뭐 좋은 경기, 이런 뭐 좋은 경기력으로 보여드려야 되는 게 맞지만 어쨌든 이런 통일농구라는 의미는 어 이런 화합이나 이제 같이 이제 하나가 된다는 의미가 더 크기 때문에 어 뭐 친선 경기이기도 하니까 뭐 일단 승패를 떠나서 네, 저는 최대한 좀 좋은 분위기에서 이제 서로 안 다치면서 좀 즐기면서 네, 진짜 하나가 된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어요, 사람들이.